수능특강영어 오 강의 함축적 의미 파악의 오 강의 삼 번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The primary impetus of scientific and technological innovation has been our increased ability to reach out and exchange ideas with others, as well as to borrow other people's ideas and blend them with our own to create something new. 자, 여기서 impetus 요거 동력입니다. 동력. 자, 뭐의 동력? 과학적, 기술적 혁신의 주요한 동력은 우리의 이 향상된 능력이어 왔다. 어떤 능력? Reach out. 소통하고, 여기서 reach out, 소통하다. 소통하고 이런 아이디어를 교환하는 능력입니다. 누구와? 다른 사람들과. As well as, as well as. 그러면 공식이 B as well as A죠? 그러면 A뿐만 아니라 B도니까 뒤에 거 한번 볼까요? 다른 사람들의 이런 생각을 빌려오는 것. 그리고 something new. 새로운 무언가를, new가 뒤에서 꾸미네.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서 with our own. 우리 스스로 그것들을 blend, 융화시키고 섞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그런 생각을 빌려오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그런 아이디어를 exchange, 교환하고 소통하는 이런 향상된 능력에 있어 왔대요. 자, 이게 뭔 말이지? 자, 과학적 기술적 혁신이 있어. 과학적 기술적 혁신이 있었다. 근데 이것의 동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거냐면 바로 새로운 거를 우리 스스로 만들기 위해서 그것들을 섞고 다른 사람들의 이런 아이디어를 빌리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아이디어를 이런 아이디어를 교환하고 소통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자꾸 뭐가 나와요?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이 나오죠? 다른 사람들의 아이디어, 아이디어를 교환도 하고 소통도 하고 섞기도 하고 빌리기도 한다. 이게 다 들어가는 얘기인 거예요. 자, 그럼 이게 뭔 말이야? 다른 사람들의 아이디어, 아이들이라고 적어버렸네. 다른 사람들의 아이디어를 차용하고, 차용하는 게 뭐예요? 빌리는 거죠. 차용하고, 섞고, 교환하고, 소통하는 능력에서 온다라고 볼 수 있죠. 뭐가? 과학적, 기술적 혁신 동력이. 자, 첫째 줄이 요런 내용으로 정리됩니다. Combinational Uh, combinatorial creativity is the acknowledgement that nothing is genuinely unique, at least not in the sense of being constructed entirely from scratch. 자, 결합적 창의성이라는 것은, 자, 요게 결합적 창의성. 결합적 창의성이라는 건 인정인데요. 요게 인정이죠. 뭐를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온다는 거예요. 자, 뭐를 인정하냐? That 동격 that입니다. 그 인정이 뭔지 설명할 겁니다. 뭐다? Nothing is genuinely unique. 그 어떤 것도 genuinely, 이게 뭐예요? 원래, 진정으로 이런 뜻이죠. 원래 진정으로 독특한 건 없다는 거예요. 독특하다거나 유일무이하다거나 이런 게 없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 unique를 어떤 단어로 바꿔 쓸 수 있냐면 옆에 빼올까요? 예를 들면은 뭐 original, 독창적인 거. 그러니까는 얘만 있는 거야. 독창적인 거. 그 다음에 unprecedented. 이게 뭐야? 유례 없는, 전례 없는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전에는 없었던 완전 독특하고 특이한 신선한 것. 그런 게 nothing, 아무것도 진정 그런 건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에서 온다는 얘기입니다. 결합적 창의성이라는 건 홀로 그냥 만들어낸 게 아니고, 그러니까 독특한 거, 유일무이한 건 진정으로 홀로 된다는 게 아니다. 그걸 인정하는 거라는 거예요. 적어도 not in the sense of. 자, in the sense of 하면 뭐라는 점에서잖아. 자, 뭐라는 점에서? From scratch. 요거 숙어죠. 처음부터. Entirely, 전적으로. Being constructed. Being constructed. 구성되다, 뭐 고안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 처음부터 전적으로 고안되고 구성되고 만들어지고 한 건 not 아니라는 점에서 진정 독특하고 유일무이한 건 없다는 걸 인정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합적 창의성이라는 건 창의성이 결합을 통해 나오기 때문에, 누구로부터? 다른 사람들의 아이디어나 그런 걸로부터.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전적으로 구성되거나 고안되지는 않았다. 처음부터 그게 생 갑자기 창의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건 아니라는 거. 그걸 얘기하는 거죠. The notion, 그 개념은 is met with considerable resistance in creative spaces. 그런 개념은, 이 개념은 met, 마주하게 됩니다. 만나죠? 마주하게 된다. 어떻게 마주하게, 뭐를 마주하게 돼요? Considerable. 이게 뭐예요? 상당한이란 뜻이거든요. 자, 그런데 consider에서 나온 형용사긴 한데 이게 considerate라는 형용사랑 착각이 되면 안 됩니다. considerable은 상당한이라는 뜻이고 considerate은 뭐 사려심 깊은, 신중한 이런 뜻이에요. 신중한, 사려 깊은. 그러니까 여기서 문맥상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이 단어는. 그래서 요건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창의적인 공간에서 상당한 저항을 이것은 마주하게 된다. 자, 그러면 상당한이랑 똑같은 단어로는 뭐 쓴 게 좋을까요? Significant 이런 거 있겠죠. Significant 요런 걸로 바꿀 수 있어요. 창의적인 공간에서는 이러한 개념은 이제 저항을 맞이하게 된다. 왜냐면은 원래부터 창의적인 건 없다고 얘기하니까요. 계속 갈게요. To create is to start with a blank canvas. 캔버스 아시죠? 그 그림 그리는 캔버스. 자, 창의적이라는 건, 창의성은, 창의적이 되는 건, 뭔가 만들어낸다는 건 빈 캔버스에서 시작하는 거다. However, 접속사 형광펜. 자, 접속사 형광펜 한번 해볼까요? 하지만, 하지만, much data exists. 많은 데이터가 존재한대요. 자, 어떤 데이터냐면 to support this ecosystem of influences and inspiration. 자, influences는 영향을 주는 거고 inspiration은 영감을 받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이런 영향을 주고 받는 이런 생태계의 원리를, 생태계를 지지할, 아, 아, 지지하기 위한, 어, 괄호는 하면 안 되네요. 지지하기 위한 많은 데이터가 존재한다. 자, 그러면 여기서 포인트가 이게 데이터에 much가 붙었네. 신기하네. 데이터는 셀 수 없는 명사기에 앞에 many가 아닌 much가 왔다는 거. 그거 신경 써야 됩니다. 자, Nina Paley, an artist, shot and animated ancient relics from the Metropolitan Museum of Art to illustrate her point that all creation is derivative. 자, 자, 여기 볼까요? 이 아티스트가 shot, 촬영하고요. 촬영하다 shoot의 과거형이죠. 그리고 animated, 자, 애니메이션화 했어요.
애니메이션화하다. 뭐를? 고대의 이런 유물들을 어디서부터 나온 유물이냐? 자, 그 메트로폴리탄 그 미술 박물관이 있대요. 거기서 나온 여러 가지 고대 유물을 애니메이션하고 촬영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To illustrate 하기 위해서. Illustrate가 뭐예요? 뭔가 보여주는 거죠. 보여주려고 했는 거예요. 묘사하기 위해서 뭔가 실제를 드러내려고. Her point, 그녀의 요점, 주장을요. 그게 어떤 주장입니까? 동격의 that입니다. 자, 모든 창작이란 derivative. 이게 뭐예요? 파생. 파생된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창작물은 파생된 거다. 즉 파생된 작품인 거다. 이 얘기죠. Every work of art is derivative work. 그래서 요 미술 모든 작품이라는 게 이 파생 작품이다. 같은 말 계속 연달아 하고 있죠. 그럼 이, 아, 이 니나라는 여자분이 이 애니메이션화하고 촬영을 이 유물들을 했잖아. 옛날 거. 그거를 촬영하고 하면서 이 사람이 시사하고 있는 바가 뭐예요? 자, 파생된 거다, 모든 작품은. 옛날 고대 유물 또한 만들어낸 거잖아. 창작물이지. 근데 이분은 이거를 통해서 또 더 촬영하고 또 애니메이션 했다는 건 파생된 거다. 이 창작물을 통해서 또 다른 창작물을 만들어낸다는 걸 보여주려고 이걸 촬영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작업을 했다. Every 단명 단동사. Every 뒤에 단수 명사 왔고요. 그리고 여기 또 단수 동사 왔죠. 자, 모든 이런 예술 작품은 파생 작품이다. 애니메이션에서 올리버 라릭 이 사람이 examined, 자, 고찰합니다. 뭐를 고찰하냐면 이미지의 재점유. 자, 재점유는 똑같진 않지만 약간 비슷한 의미로 재사용이라고 이제 조금 개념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깊게 들어가면 어려우니까. 그래서 his video, 그의 비디오에서 이미지의 이런 재사용, 재점유를 고찰하는데 essay version by looking at how Disney recycles animation. 자, 어떻게 고찰을 했냐? 뭐를 봄으로써 어떻게 디즈니가, 디즈니 회사 아시죠? 그 만화 많이 그리는 디즈니가 재활용했는지, 뭐를? 애니메이션을. 그러니까 디즈니가 애니메이션 자기 그려놓은 걸 또 재활용해서 만들고 예술 작품 만들고 만화를 또 그리고 뭐 애니메이션 만들고 하는 그걸 봄으로써 그의 비디오 에세이 버전에서 이 이미지의 재점유, 재사용에 대한 걸 고찰했다. 창의성이란 the original open source code. 자, open source가 뭐야? 오픈, 열려 있는 거야. 개방인 거지. 닫혀 있는 게 아니야. 내 거, 뭐, 니 거 이렇게 점유하면서 이걸 주, 이거를 막 소유하고 그러면서 오픈 안 하는 closed가 아니라 원래, original, 원래라는 단어.
원래. 자, 똑같은 단어 뭐 있나 한번 볼까요? Initial. 초기에 이런 뜻이죠. 원래. Basic. 기초적으로. 그 다음에 underlying. 요런 거. 자, 원래 오픈 소스 코드다. 자, 요거 끝에 거를 선생님이 요거 의미가 원래 문제 자체가 이 문제 자체가 이거의 의미를 묻는 문제였는데 그래도 이게 거의 주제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거의 의미를 묻는 그 문제를 쌤이 낼 건데요. 자, 요거 의미 찾아볼게요. 갑니다. 창의성은 다른 사람의 창의성이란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를 빌려와 이를 기반으로 해서 이를 기반으로 하여 수정하고요. 또 재해석해서 더 발전시키는 것을 수반한다. 요거랑 의미가 비슷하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를 갖고 온다는 것 자체가 오픈 소스라 이런 얘기야. 닫힌 소스가 아니고 열려있다. 누구나 이용 가능하고 그렇게 빌려오고 차용하고 수정하고 재해석하면 또 다른 창의가 창의적인 작품이 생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요거를 주제, 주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주제입니다. 창의성의 본질은 절대적인 독창성이란 존재하지 않고 모든 창작은 기존의 것에서 비롯된다. 요렇게 만듭니다. 자, 이거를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The essence of creativity. 창의성의 본질은 땡땡. 창의성의 본질이 뭔지 absolute 위에 거 그대로 번역하면 absolute originality.
자, originality가 이거 독창성이란 뜻이에요. 단어 뜻을 알아야겠지? Originality, 이게 독창성이야. Absolute original, originality does not exist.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and all creation, 모든 창작은 stems from 뭐뭐에서 오다 이런 뜻이죠. Stems from 현재에 존재하는 것, what exists 이렇게 되겠죠. 음. 자, 그러면은 밑에 거 좀 지우면서 자, 밑에 거 좀 지우면서 내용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쪽에 Teacher's Note. 결합 창의성. 처음부터 아까 위에 쌤 아까 여기 위에 좀 여기 있었던 거 있죠? 여기 원래 있었던 거 있잖아. 그거는 그대로 놔두고 그 밑에다 계속 적으면 돼요. 쌤이 자리 없어서 지운 거라서. 자, 결합적 창의성, 창의성이라는 건 처음부터 고안된 것 아니고 진정으로 독특한 것은 없다는 걸 인정하는 거에서 시작한다 그랬죠? 독특한 것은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다. 그치만, 그치만 이러한 영향을 주고 또 영감을 받고 이런 하는 생태계 자체가 지지받는 증거가 많다 그랬어요. 영향, 영감, 생태계를 이런 영감을 주고 영감을 받는, 영향을 주고 영향, 영감을 받는 이런 생태계를 지지하고 지지받는 증거가 많다. 그래서 마지막 결과에서는 뭐래? 창의성은 원래 open source code다. 누구나 이용하고 차용해서 더 발전시키고 그럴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창의성의 본질을 다시 정리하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위한 기존의 아이디어와의 혼합 및 빌려오는 것. 새로운 아이디어를 위해서 기존 아이디어와의 혼합 및 빌려오는 것. 즉, 파생되는 것. 점점 이렇게 번져간다. 퍼- 파생돼서 이 예술 작품에서 또 저렇게 바뀌고, 그래서 창의적인 게 계속 계속 이렇게 음, stems from 뭐에서 자꾸 이렇게 나오는 거를 말하는 거죠. 기존의 것에서. 자, 그러면 Teacher's Note 간단하게 정리했고요. 자, 쌤이 이제 문제로 어떤 걸 낼 건지 표시하는 거. 자, 요거 의미 물어보는 거 할 겁니다. 의미 물어보는 거. 자, 그 다음에 접속사가 여기 하나 있는데 뭐냐면 however 이거 있었죠. 요거 접속사. 빈칸 뚫어 놓을 겁니다. 접속사 넣고요. 그 다음에 빈칸. 자, 빈칸은 여기. 뭘 인정하는 거다? 그 어떤 것도 독특한 거는 없더라. 원래부터 진정으로 독특하고 유일무이한 건 없더라. 자, 요거를 빈칸 할 겁니다. 요거 빈칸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문장 삽입 문장. 자, 문장 삽입 문장은 뭐를 하냐면은 요 문장, however 들어가면 요 문장 있죠. 요거 문장 삽입 문장 하겠습니다. 자, 이게 왜 문장 삽입인지 한번 살펴볼까? 그러나 많은, 이거 역접이잖아. 역접이에요. 그러면은 분위기에 반전이 일어나야 돼. 앞에까지는 뭐라 그랬어? 제, genuinely 독특한 거 원래 그런 건 없다. 그 개념은 상당한 저항을 받는다. 창의적인 공간에서. 그리고 창의적이라는 건 빈 캔버스에 시작하는 게 맞다. 그렇지만 자, 빈 캔버스라는 건 뭐예요? 영에서 시작하는 거잖아. 영에서. 그지? 하지만 어떤 데이터가 존재하냐면 영향을 주고 영감을 받는 이런 생태계가 진짜 실제로 존재한다는 걸 지지한다는 그런 데이터가 많다는 거니까 이 앞에 방금 앞 문장 사 번 문장하고는 살짝 대비가 되죠. 그래서 오 번 여기를 문장 삽입으로 쌤이 이제 뽑았고요. 그 다음에 단어를 골라볼게요. 자, 단어는 첫 번째 요거 impetus. 요거 뭐랑 똑같은 단어냐면 뭐 할까요? 뭐 예를 들면은 뭐 momentum, 추진력이니까. 그 다음에 뭐 stimulus, motivation 동기, 그 다음에 drive, 추진력. 자, 이게 일종의 추진력으로 했을 때 이게 전부 다 유사 단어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 요 unique. 아까 unique는 아까 아까 했죠? original하고 unprecedented 요거요. 그 다음에 considerable 요거랑 그 다음에 resistance 요거. 요거 두 개 단어는 considerable은 쌤이 아까 significant랑 동일하다고 필기했고 considerate 안 된다. 음. 그런 거 했었고. 자, resistance는 저항이잖아요. 저항. reluctance. 마지못해 뭐뭐 하는 거. 요런 거랑 유사 단어 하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단어 좀 더 보면 derivative 요거죠. 요거는 파생되는 거니까 어디서 갖고 오는 거. borrowed 요런 거 괜찮고 adapted 요런 거. 그리고 imitative 모방하는 거, 갖고 오는 거, 영향 받은 거, influenced 요런 단어 바꾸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또 recycles 재활용하는 거잖아. 자, 재활용하는 건 결국 재사용하는 거죠. reuse와 똑같을 것 같고. 그 다음에 original. 자, 요 단어 아까 정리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어휘가 총 몇 개? 자, 그럼 위에 한번 써볼게. 어휘가 일곱 개 맞을 것, 맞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일곱 개죠. 그리고 문장 삽입 하나. 자, 그 다음에 빈칸 하나. 그리고 의미 아까 물어봤죠. 음. 자, 이제 마지막 어법 하겠습니다. 자, 어법. 첫 번째 어법은 여기 병렬이 있거든요. and. 아, 요, 오, 요 and가 아니었어요. 자, 여기 and로 자, reach out 하는 요 to reach out and to exchange. 요게 어법 일. 향상된 능력에 있어 왔다. 뭐가? 그 추진력. 과학적, 기술적 혁신의 그러한 추진력은 이제 소통하고 교환하는 거 있어 왔다. 요거 일 번. 자, 요게 일 번에 묶이는 게 또 있어요. To borrow and to blend. 자, 요거 두 개 묶어서 일 번으로 치고요. 이 번은 something new. 형용사가 뒤에서 꾸미죠. 요거 이 번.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이런 형용사가 뒤에서 꾸미더라. 자, 그다음에 삼 번은 요 동격 that입니다. 다른 걸로 바꾸면 안 되죠. 동격 that은. 삼 번.
그 다음에 어떤 점이냐면 처음부터 처음부터 고안되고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점에서 being pp 동명사 수동형이죠. 동명사 수동태네요. 요거 사 번. 자, 오 번 볼까요? exist 요거 이형식 동사죠. 존재되어진다 해가지고 뭐 is existed 이런 거 하시면 곤란해요. 요거 오 번입니다. 그 다음에 육 번에 point that 요거 동격이죠. 요거 육 번. 자, 그 다음 칠 번은 every each 단명 단동이라 그랬죠. every 다음에 단수 명사 오고요. 단수 동사 오더라. 요거 칠 번. 자, 마지막 팔 번 간접 의문문 의, 주, 동 순서가 의주동이라는 거. 팔 번. 자, 그러면 어법은 총 몇 개? 여덟 개입니다. 자, 요렇게 오 강 정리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